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아우디의 고성능인 SQ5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고 SQ5 삼 점 영에서 가솔린에 사륜이 장착되어져 있는 콰트로 모델이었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서는 주로 고속도로에서 장거리 용도로 주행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고성능인 차량을 희망을 하셨고요. 현재 운행하고 계신 차량이 인피니티 큐 오십일 정도로 고성능 차량들 위주로만 주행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찾아보다가 이번 차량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단 한 건의 보험처리를 한 내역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종종 수입차들이 자차 보험을 넣기가 부담스러워서 빼고 운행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번 차량은 자차 보험도 현재까지 계속해서 가입이 되어져 있던 내용이었었고요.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오천팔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에서 삼천이백오십칠만 원이 감가가 되어져 있었는데 이 금액이 감가가 되기까지 약 이 년이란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현재 외판 상태에서 도색되어져 있는 곳이 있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외판에서는 도색되어져 있는 곳이 전혀 없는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또한 외부가 검정색 차량이고 고성능 차량이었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외부에 사용된 흔적이 어느 정도는 있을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전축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장착되어져 있는 휠의 상태도 상처들도 거의 보이지 않게 깨끗하게 되어져 있었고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이 열의 타이어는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타이어도 이미 이십삼 년도에 교체가 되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일 열 타이어는 현재 마모 상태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었기 때문에 타이어의 상태도 교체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대로 사용만 해주시면 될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전면 그릴에 에스큐 파이브라고 해서 S가 붙어 있습니다. 아우디는 S가 붙어 있으면 고성능이라 보시면 됩니다. 장착되어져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옵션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를 비롯해서 전후방 센서에서 surround view에서 반자율 주행 옵션과 또한 이번 차량은 에어서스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주행을 할 때 주행 질감이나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지는 이 에어서스는 수입차들은 대부분 일억이 넘는 차량들에서만 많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이번 차량은 에어서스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떠있지 않았었고요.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고 시운전을 했을 때 확실히 고성능인 것을 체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차량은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차량의 제로백이 오 초일 정도로 굉장히 고성능인 차량입니다. 차량을 타고 복귀하는 길에 고속주행도 충분히 해보았는데 확실히 고속주행에서의 주행 질감과 안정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전반적인 하체 상태에서도 오일들의 누유된 증상이나 사고 흔적이나 침수 흔적 같은 이러한 특이사항들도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또한 SQ5 차량은 차량의 일반 부품 보증 기간까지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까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입차의 보증 기간인 삼 년에 비해서 훨씬 더 길게 보증을 해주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증기간이 긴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었습니다. 점검을 마치고 점검한 내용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준비해서 사진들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희망하신 간단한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했습니다. 실내 시트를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 운전석의 가장자리 부분에 약간 사용된 흔적이 있어서 이 부분을 복원을 하는 이러한 간단한 출고 작업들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이번 차량은 실내 시트가 그레이색의 시트로 구성이 되어져 있었는데 이 그레이색은 흔하지 않은 색상인데 실제로 봤을 때 시트의 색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사용된 흔적들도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확실히 가죽의 품질이 좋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도어 트림 쪽에는 고급 마감재로 구성이 되어져 있었는데 확실히 한눈에 보기에도 비싼 차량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스피커도 프리미엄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ambient light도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실내에서는 비흡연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에 선 커튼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넉넉한 편이었습니다. 시트의 상태를 확인했을 때에는 뒷좌석 역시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탑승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뒷좌석에도 두 개의 카시트를 장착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 열 시트를 폴딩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등받이의 각도도 더, 더 눕혀서 편하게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탑승을 해보게 되면 제 기준에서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은 있기 때문에 성인이 탑승을 해도 크게 부족할 정도의 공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공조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커튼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전반적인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굉장히 깨끗한 내용이 큰 장점인 차량이었습니다. 뒷좌석에도 컵홀더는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부족하진 않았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공간이면 뭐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내에서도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출고 작업으로 이 부분에 있던 사용된 흔적도 지금은 복원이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전동 시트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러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SQ5 차량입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 실내의 대부분이 이렇듯 카본 소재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대시보드에도 카본 소재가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차량의 시동을 걸어보게 되면 확실히 가솔린 차량이었었기 때문에 조용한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었었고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계기판 내에서도 여러가지 정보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full 엘시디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도 계기판 내에서도 쉽게 확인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full 엘시디 계기판이 효율성이나 편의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전면 유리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핸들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았고 핸들에 타공 처리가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립감도 굉장히 좋았고 주행을 할 때 미끄러지지 않는 이러한 핸들로 되어져 있어서 고속 주행을 할 때 굉장히 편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량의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 여러가지 옵션들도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억이 넘지 않는 수입차였었지만 에어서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었고요. 반자율 주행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 주행을 할 때 이 반자율 주행 옵션을 사용을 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주행을 할 수가 있고 자동 주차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 장착되어져 있는 옵션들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터치도 가능했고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빨랐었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주게 되면 Surround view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 카메라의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기어 쪽에도 타공 처리가 되어져 있었는데 이 부분의 그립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자파킹과 오토 홀드 옵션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현재 에어컨을 작동을 시켜 놓은 상태인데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작동을 시켜보게 되면 확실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선루프에 열리는 범위가 일반적인 일반 선루프에 비해서 더 많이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었는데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생각보다 여유가 좋은 편인 것 같고 이 운전석에도 보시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좋았습니다. 컵홀더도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냉온장 컵홀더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굉장히 큰 장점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에스큐 파이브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에서 엄청난 감가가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었고요. 또한 보증기간도 보통의 삼 년이 아닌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까지였었기 때문에 보증기간도 굉장히 넉넉한 것이 장점이었습니다. 이번 차량이 이십이 년 사월식이었으니까 무상 보증기간이 이십칠 년 사월까지 앞으로도 거의 삼 년에 가까운 보증기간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었고요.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오천팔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이제 희망하신 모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